네, 고1 모의고사 31번 질문 가겠습니다. 좀 문장이 길어요. Since a great deal of day-to-day academic work is boring and repetitive. Since, 우선 since는 때문입니다. 때문에 a great deal of 많이 나오는 숙어예요. 근데 여러분 잘 모르는 많은, 엄청 많은 day to day 매일매일의 academic work. Academic work 하면 학업이죠. 학업. 여러분이 집에서 학교에서 하는 일을 academic work. 많은 매일매일의 학업은 is boring, 지루하고 repetitive, repetitive 반복하다의 형용사형이죠. 반복적이기 때문에 you need to be well motivated. 여러분은 잘 motivated, 동기를 부여받을 필요가 있다. 동기를 부여받다 그랬죠? be가 있으니까 받을 필요가 있다. Keep doing 그것을 keep ing 계속해서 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잘 동기를 부여받을 필요가 있다. 그러면 it은 뭐겠어요? 앞에 나오는 academic work이겠죠. 다시요. 학업을 keep doing 계속하기 위해선 여러분이 동기를 받을 필요가 있어. 왜? Academic work 자체는 boring하고 repetitive 하니까. A mathematician, 한 수학자는 sharpens her pencil. 수학자가 그녀의 연필을 sharpen, 막 깎죠? 그리고 works on a proof. Proof는 여러분 증명이에요. 수학 증명. 증명에 대한 연구를 하고 tries a few approaches, 몇 가지 approaches, 접근을 시도하고 근데 gets nowhere, get no 아무 데도 못 가. 그러니까 요 get nowhere는 단어 외우셨죠? 어떠한 성과도 내지 못해. 그리고 finishes for the day, 그날 하루를 끝내. 하루 종일 뭔가를 했는데 get nowhere, 아무런 성과를 못 낸대요. 다음 똑같은 예시가 나오네. 아까는 mathematician 얘기가 나오죠? 이번에 a writer, 작가, 글 쓰는 작가는 sit down at his desk, 책상에 앉아서 produce, 생산하지 a few hundred words, 한 몇백 개의 단어를 써. 그리고 decides, 결정해. They are no good. They는 뭐예요? 그 단어가 아, 별로 좋지 않네를 결정해. Throw them. 그래서 그것들 버려. In the bin. Bin은 깡통에, 통에, 쓰레기통 같은 거 bin에 버려. 그리고 hopes, 바라지, 희망하지. For better inspiration tomorrow. 내일은 더 좋은 영감이 떠오르길 바라지. 하루 종일 보냈는데 결국 어떠한 성과가 없는 상황이죠. 두 사람 다. To produce something worthwhile, worthwhile, worthwhile 뜻이 뭐예요? 가치 있는 이었죠.
뭔가 가치 있는 것을 to produce, 생산하는 데는, 만들어내기 위해선 if it ever happens, 만약 그게 일어난다면, 만약 그게 설령, ever는 설령 혹은 행여 일어난다면 그런 가치 있는 뭔가를 만들어내는 것, 생산해내는 것을 require, 요구할 수도 있다. Years of such fruitless labor. 요게 실제 문제였죠. 실제 문제. Years니까 수년간의 그러한 fruitless, 결실 없는 labor, 노동을 요구할 수도 있어. 라는 얘기는 주제가 나오죠. 뭔가 worthwhile, 가치 있는 것을 어떤 생산하기 위해서는 수년간의 엄청난 결실 없는 노동이 필요하다라는 주제가 나온 겁니다. The Nobel Prize winning biologist. 노벨상 수상자 biology 생물학자인 피터 마드월 이 사람은 said that 말했죠. About four fifths of his time in science. Four fifths 그러니까 5분의 4죠. Of his time. 과학에 쏟은 그의 시간 중 5분의 4는 was wasted. 5분의 4가 낭비됐다. 낭비됐다. 버려졌다 이거예요. 여러분, 요 was에 밑줄친 거는 이 문장의 주어는 5분의 4가 아니라 his time, time의 수를 일치해요. time이 단수이기 때문에 반드시 was란 단수형을 썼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부분을 나타내는 단어가 나올 경우는 요 뒤에 나오는 단어에 단수, 복수, 수를 일치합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는 was, were 구별하는 문제를 낼 수 있으니까 기억해 주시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어요? 내가 그 과학에 쏟은 시간 중에 5분의 4는 그냥 낭비된 거야. 별로 결실이 없었어. 라고 얘기해. 그 다음 콤마 ing죠. 분사구문이네요. 더하면서 슬프게 덧붙이면서, 슬프게 덧붙이면서, 말을 더하면서 that nearly, nearly 뜻이 뭐야? 거의. All scientific research, 과학 조사 연구는 leads nowhere. 어디에도 나를 이끌지 못해. 그러니까 어떤 lead nowhere도 뜻이 뭐예요? get nowhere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뭐 어떤 결실을 내지 못했어. 근데 이렇게 많은 시간을 씀에도 불구하고 계속 연구하는 이유가 나옵니다. What kept all of these people going? 그럼 keep ing 보여요?
All of these people. 이 모든 사람들, 과학자, 수학자, 작가들 계속해서 going, going 가게 했던 것은 이렇게 되죠. 것. 계속해서 이 모든 사람들이 계속 앞으로 쭉 keep going 가게 했던 것. 언제? When things were going badly. 뭐 했을 때? Things라는 단어의 뭘로 나왔어? 상황으로 해석했죠. 상황입니다. 물건이 아니라 상황이 going badly 나쁘게 됐을 때 이 모든 사람을 계속해서 가게 했던 것은 was 뭐였다? Their passion. Passion이었다. 열정이었다. For their subject. 그들의 주제, subject에 대한 열정이 그들이 그렇게 결실을 못 맺게 해야 되어서 그렇게 힘들게 막 시간이 낭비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계속 연구하게 계속 가게 했던 것이었다. 그럼 핵심은 뭐예요? 이 지문 통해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결국 passion이죠. 그러니까 요걸 시험 문제 내겠죠. 별표. 밑줄 친 단어. 여기 들어갈 단어는 바로 passion. 열정 때문에 포기를 안 하고 계속해서 연구를 진행하게 했다는 얘기예요. 물론 문법적 하나 봅시다. 이 문장을 보면 이 문장의 전체 주어는 뭘 것 같아요? 얘가 주어입니다. What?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What부터. 그래서 문장이기 때문에 단수인 was로 본다는 얘기예요. Things가 주어가 아니야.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was와 were를 구별하는 문제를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passion이 가장 중요한 핵심. Without such passion, without such passion. 그러한 뭐가 passion, 열정이 없었다면 그들은 아마도 would have achieved nothing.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했을 것이다. 문법적으로 would 다음에 have pp, have pp 한번 갈까요? 그럼 가정법이 나오고 가정법 과거 완료. 그래서 요거를 좀 기억해 두어도 될 것 같습니다. 별표. would 다음에 뭐 썼다? Have achieved, have achieved. 한번 따라 읽어봐. Would have achieved. 성취하지 못했을 것이다. 네, 수고하셨습니다.